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 안드로이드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콕스톡을 검색하셔서 설치하는 방법과 랜딩 페이지 접속 후 하단에 구글 플레이 다운로드하기 버튼으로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앱 설치를 하셨다면 회원가입을 진행해주세요. 그 다음 전체 메뉴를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을 한 후 로그인을 합니다. 무료 체험 신청하기를 클릭하고 콕스톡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2주 동안 무료 체험 이용이 가능하며 총 4개까지 상품 신청이 가능합니다. 상품은 시가매매 1호, 2호, 종가매매 1호, 2호 총 4개입니다. 그럼 어서 가서 콕스톡 앱을 다운받아 무료 체험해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2021년 6월 8일 화요일 시간의 특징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에이치엘비 파워고요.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됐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최대 주주가 티에스바이오로 변경됐다는 소식에 시간외에서 9.84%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15억가량 됩니다. 에이치엘비 파워의 시가총액은 1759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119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자화전자입니다. 애플의 광학식 손떨림 방지 OIS 공급 유력 소식 관련한 기사가 나왔는데요. 그런 기사 때문에 손떨림 방지 자동 초점 통합 액추에이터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이 이제 애플의 공급이 유력하다. 그리고 실사를 진행할 것이다. 이런 소식 때문에 자화전자가 시간에서 6.73% 상승하였고요. 시간외 거래대금은 31억 원. 최근에 한 3일 정도 이렇게 음봉이 발생하였는데요. 내일은 그 음봉을 다 아우르는 양봉의 모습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22,000원이니까 한 요 정도 되겠는데요. 지난 고점을 돌파해 갈 수 있을지, 돌파해 간다면 시세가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겠고요. 하지만 지금 이 소식은 또 누구나 또 아는 소식이기 때문에 무작정 다 이제 공개된 뉴스죠. 하여튼간 이런 차트와 뉴스, 한번 뉴스의 크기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하셔서 투자에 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화전자는 시가총액이 3,723억 원, 증거금 100%임에도 시가총액은 작지 않고요. 크지 않고요. 작지 않고요. 3,723억 원, 나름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대금은 63억 원이 금일 거래가 되었고요. 3일 4거래일 전에, 3거래일 전에 기준봉이 나왔는데 기준봉을 돌파하는 내일 양봉 흐름이 나올 것으로는 기대하지만 양봉이 될지 떠서 음봉으로 될지는 모르는 일이고요. 하여튼 다음 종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젠입니다. 팬젠은 2.38% 상승하였는데요. 터키의 빈혈치료제 바이오시밀러 300만 달러 규모 기술 수출 계약 체결했다는 소식에 2.38% 상승하였고요. 거래대금은 800만 원입니다. 거래대금이 많지는 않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이. 팬젠의 시가총액은 1000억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금일 거래대금이 10억 원, 거래대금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종목은 피플바이오입니다. 미국 바이오젠 알츠하이머 치료제 FDA 승인했다는 소식에 관련주로 피플바이오가 되면서 2.29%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22억 원입니다. 피플바이오의 시가총액은 2,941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1,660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오늘 거래대금이 좀 많았었는데요. 내일은 또 어떤 흐름으로 이어갈지. 그리고 마지막 LG유플러스입니다. 중간 배당을 도입하고 1,000억 원 규모 자사주 취득한다라는 소식에 2.27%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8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6조 7,200억 정도 되는 종목이고요. 금일 거래대금은 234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그럼 시간의 거래대금 어떤 종목들이 많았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1억 원이 121억 원이 거래된 종목은 라온시큐어고요. 최근에 라온시큐어 흐름이 아주 좋은데요.
거래대금도 시간에서 많았고요. 다음은 HMM 89억 원이 거래되었고, 셀리드 57억 원이 거래되었네요. 이연제약 44억 원 거래되었고요. CIS 40억 원이 거래되었습니다. 자화전자 31억 원, 헬릭스미스 31억 원, 광명전기 24억 원이 거래되었고요. 피플바이오 22억 원, 대우건설 20억 원 거래되었고요. 현대바이오 18억 원, 에이치엘비파워 15억 원이 거래되었고요. 유바이오로직스 15억 원, 삼성중공업 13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